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꺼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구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신 보내 중심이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가길 원하오니 이 자리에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아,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지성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스라엘 땅에는 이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선지자나 예언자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지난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침묵하고 계셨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오랜 침묵을 깨고 사백 년간의 구약의 암흑기를 종결하면서 신약의 문을 여는 인물이 등장했는데 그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세례 요한의 첫 등장을 소개하고 있어요. 자, 누가복음 삼 장 이 절을 보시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원래 구약의 대제사장은 그가 죽을 때까지 직임을 감당하던 그 종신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제국은 정치적 목적에 따라서 자기들이 대제사장을 새롭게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서에 보면 이전에 대제사장들이 있었기 때문에 대제사장들이란 표현이 있는 거예요. 대, 대제사장이 여러 명, 기존에 있었던 대제사장들도 있었으니까. 아, 세례 요한이 등장하던 시기는 대제사장과 같은 이 제, 대제사장과 같은 이 종교 지도자들이 유다 사회의 정치적 권력과 부와 영광을 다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종교적으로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그들은 암흑기 안에 있었죠. 그때 그 암흑기를 열면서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겁니다. 삼 절을 보시죠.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첫 번째로 전하신 말씀은 회개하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 씻음을 받게, 받기 원하는 사람들은 요단강으로 가서 세례 요한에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받았던 겁니다. 사 절을 보시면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아, 선지자 이사야는 세례 요한의 등장 칠백 년 전에 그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며 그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자라고 예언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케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켰던 겁니다. 자, 오 절을 보시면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의, 사람들이 메시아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일을 하는, 아, 하게 하는데 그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은 곧아지고 험한 길은 평탄케 된다는 것은 사람들의 이 마음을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슬픔과 절망의 골짜기에 있는 이들, 또 교만과 거만의 산과 같은 마음을 가진 자들, 구부러진 마음, 험한 길과 같은 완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이들이 믿음을 갖기란 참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고 하셨는데, 심령의 가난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이상 의지하지 않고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그렇게 해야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천국이 임하게 돼 있는 겁니다. 바로 어제 주일 예배 때는 우리 교회에서는 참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작년 칠월에 교통사고로 한쪽 다리를 잃고 또 여러 차례 대수술을 하면서 인생의 큰 시련 한가운데 있었던 우리 교회 그 집사님의 남편이 그 시련 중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신 겁니다. 우리 집사님은 칠 년 전 우리 교회에 오시면서부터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늘 눈물로 기도했었습니다. 칠 년 전에 제가 그 불신자 남편을 만나서 대화해 보니까 마음 저 깊은 곳 어디엔가 희미한 믿음이라는 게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참 사랑하시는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청년 시절의 상처와 이 남자의 자존심 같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이 작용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을 계속 방해를 했던 거예요. 이 남자분이 세상적으로는 부족한 게 없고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아이들 아빠로서 정말 괜찮고 멋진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아, 그런 조건들과 관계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난 일 년여의 시간 동안 그 형제님의 그 골짜기와 같은 마음의 상처들이 치유되고 산과 같은 교만한 마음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또 세상적 가치로 비뚤어진 마음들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사고로 육체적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 매일 반복되어서 정말 매일 처절하고 치열한 이 싸움의 연속이지만 우리 형제님 매일 예배하고 또 매일 기도하고 매일 찬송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상처와 아픔의 골짜기가 메어가고 교만과 비뚤어진 마음을 깎고 바르게 펼 때 예수님께서 바로 그 길을 향해 나아가시는 겁니다. 어제 그래서 우리 형제님에게 세례를 드리는 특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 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길 원하십니다. 하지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비뚤어진 마음과 교만 그리고 상처와 아픔까지도 내려놓을 때 놀랍도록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이 아침에 정 예배하며 주님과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있는 모든 골짜기와 같은 상처와 아픔들이 메워지고 교만하고 거만했던 마음들이 깎여지게 하여 주시고 비뚤어진 마음들, 또 완악한 마음들이 바로 세워지는 그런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아픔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일로 인하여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찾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것을 얻었지만 영혼 구원이 이루지 못했다면 어찌하겠습니까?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찾아주시고 만나주시고 이 채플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깨끗하고 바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나와 동행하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상처와 아픔의 골짜기를 메어가고 교만과 비뚤어진 마음들을 깎고 바르게 펼 때 예수님께서 바로 그 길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에 이르는 길인 것입니다. 내가 내려놓고 바르게 해야 할 마음들이 있습니까?